2026년 2월에는 50년 호랑이띠에게 오랜 기다림 끝에 마음의 평화와 함께 실질적인 재물운이 찾아오는 달입니다. 그동안 애써도 막혔던 일들이 술술 풀리고 자식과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웠던 분들에게는 몸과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기운이 함께합니다. 하지만 이 좋은 흐름을 그냥 흘려보내면 아깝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남은 한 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물을 부르는 방향과 색깔, 그리고 건강과 관계를 지키는 지혜까지 모두 담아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50년생 호랑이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2026년은 붉은 말의 해로 강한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흐르는 한 해입니다. 그 속에서 맞이하는 2월은 호랑이의 달이라 불릴 만큼 호랑이띠에게는 특별히 힘이 실리는 시기입니다. 마치 고향에 돌아온 듯한 편안함과 동시에 본래의 기운을 되찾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몸과 마음에 스며듭니다. 50년생 호랑이띠는 이미 긴 세월 동안 많은 것을 이루고 경험하신 분들입니다. 이번 달은 그동안 쌓아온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호랑이의 기운이 두 배로 겹치는 이 시기에는 내면의 자신감이 저절로 살아나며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게 됩니다. 이 달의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건강과 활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겨울철 움츠러들었던 몸과 마음이 봄 기운을 맞아 스르르 풀리며 오랜만에 활기찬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아침 시간에 몸이 가벼워지고 잠에서 깨는 것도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기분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생명의 기운이 강해지는 흐름으로 이 시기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시작하면 그 효과가 몇 배로 돌아옵니다. 또한 가족 관계에서도 따뜻한 기운이 흐릅니다. 자녀나 손주들이 먼저 연락을 하거나 찾아오는 일이 늘어나고 그 과정에서 마음의 위로와 기쁨을 함께 느낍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오래 미뤄두었던 일을 하나씩 정리하는 것입니다. 집안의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서랍 속 사진을 꺼내보는 것도 좋고 밀려있던 전화 한 통을 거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정리가 마음의 짐을 덜어주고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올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달은 정리한 만큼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찾아오는 구조라 하나씩 손보는 과정 자체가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그리고 평소보다 조금 더 자신의 의견을 편하게 이야기해보세요. 호랑이띠는 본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말하는 만큼 주변의 이해와 도움이 따라옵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지인으로부터의 연락이나 잊고 있던 약속이 현실이 되는 경우도 있으며, 금전적으로는 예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오래 불편했던 부분이 자연스럽게 나아지는 몸의 회복 신호도 함께 찾아옵니다. 이 모든 것은 이 달의 기운이 당신의 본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자연스럽게 펼쳐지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누군가 당신에게 함께 무언가를 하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식사 모임이든 여행 계획이든 작은 동호회 활동이든 이 시기에 들어오는 제안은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인연의 확장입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을 통해 새로운 정보를 얻거나 뜻밖의 도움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가능하면 흔쾌히 응해보시길 권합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 중에서 갑자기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다시 꺼내 사용하거나 누군가에게 전해주는 것도 좋은 신호입니다. 물건을 통해 복이 순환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크게 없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지 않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자기 생각이 뚜렷한 편인데 이번 달처럼 기운이 강할 때는 자칫 주변과 마찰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금만 여유를 갖고 한 발짝 물러서서 들어주는 자세를 가지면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얻게 되니 긍정적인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습니다. 이 달은 당신이 중심이 되는 시기이니 그만큼 여유롭게 주변을 감싸 안으면 모든 관계가 더 깊어지고 단단해집니다. 다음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2월 귀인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월은 봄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깨어나는 시기로 겨울 동안 얼어붙었던 땅이 서서히 풀리며 새로운 생명력이 움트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특히 올해 2월은 금속성 기운과 나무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면서 단단함과 유연함이 동시에 작용하는 특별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50년생 호랑이띠는 원래 강인하고 추진력 있는 기운을 타고났는데 이번 달은 그 힘에 지혜로운 판단력이 더해지면서 오랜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가 됩니다. 마치 오래된 나무가 봄바람을 맞아 새순을 틀듯이 축적된 내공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고 주변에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봐주고 귀한 대접을 받을 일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평소 묵묵히 쌓아온 신뢰와 성실함이 이번 달에는 귀인의 도움으로 되돌아오는 흐름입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 세대로부터 감사의 마음을 전해 듣거나 옛 지인으로부터 반가운 연락이 올 가능성이 높으며 그 과정에서 마음이 따뜻해지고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는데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기면서 평소보다 의욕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시간을 활용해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입니다. 새벽 공기를 마시며 몸을 움직이면 자연의 기운이 몸속으로 들어와 하루 종일 맑은 기운이 유지됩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오래 미뤄두었던 정리 작업을 시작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행동이 됩니다. 집안 구석구석을 정돈하거나 서랍 속 묵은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막혔던 기운이 풀리고 새로운 에너지가 채워지게 됩니다. 특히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보거나 추억이 담긴 물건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감사한 마음이 생기고 그것이 복으로 연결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온다는 것입니다. 오랜 친구로부터 만남 제안이 들어오거나 가족 모임에서 화목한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마음속 외로움이 사라지고 충만한 기쁨이 찾아옵니다. 또한 건강검진 결과가 예상보다 좋게 나오거나 몸 상태가 호전되는 신호를 느끼게 되면서 안심하고 일상을 즐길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금전적으로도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거나 자녀로부터 용돈을 받는 등 마음 따뜻한 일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달입니다. 이달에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뜻밖의 초대를 받았을 때입니다. 그 순간이 바로 귀인을 만나는 타이밍이므로 번거롭더라도 흔쾌히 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길을 가다가 우연히 옛 동네나 추억의 장소를 지나치게 된다면 잠깐이라도 들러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곳에서 좋은 기운을 받거나 뜻밖의 인연과 마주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마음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독립적이고 스스로 해내는 힘이 강하지만 이번 달만큼은 주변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자녀나 가까운 사람이 도움을 주겠다고 할 때 고맙게 받아들이는 것이 서로에게 좋은 인연을 쌓는 방법입니다. 또한 감정 기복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이므로 작은 일에 마음 상하지 않도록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자주 갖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50년생 호랑이띠의 2월 재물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올해 2월은 겨울이 끝나고 봄의 기운이 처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땅 속에서 새싹이 준비되듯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에너지가 조용히 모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달은 금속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함께 만나는 구조로 단단함과 생명력이 동시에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50년생 호랑이띠에게는 이 시기가 특별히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호랑이는 원래 강한 생명력과 추진력을 지닌 띠인데 이달의 나무 기운이 호랑이의 본래 성질을 깨우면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활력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마치 봄바람이 산속 호랑이를 깨우듯 몸과 마음에 새로운 힘이 돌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재물의 기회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도와줬던 사람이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잊고 있던 관계에서 연락이 와서 좋은 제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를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오며 그 과정에서 마음의 풍요로움과 함께 실질적인 금전적 여유도 함께 따라오는 흐름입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서 새로운 배움의 기회가 생기거나 취미 생활을 통해 뜻밖의 수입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삶의 활력과 보람을 함께 가져다주는 복된 신호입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아침 일찍 일어나 가벼운 산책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봄 기운이 움직이는 이달에는 몸을 움직이는 만큼 재물의 흐름도 함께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해가 뜨는 시간에 밖을 걷거나 창문을 열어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기운이 달라지고 좋은 인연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오래된 물건이나 공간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묵은 에너지를 내보내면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는 법입니다. 서랍 하나라도 비우고 정리하면 그 공간만큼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기다림 끝에 결실을 맺는 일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에서 좋은 결과를 듣거나 밀렸던 일이 순조롭게 해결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 간의 대화가 따뜻해지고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마음의 평화와 함께 집안의 분위기가 밝아집니다. 이러한 정서적 안정은 자연스럽게 외부에서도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 힘이 되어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대접을 받는 일이 생깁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누군가 먼저 연락을 해오거나 오래된 친구가 찾아오는 순간입니다. 그 만남 속에는 반드시 의미 있는 이야기나 도움이 되는 정보가 담겨 있으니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연히 듣게 되는 이야기나 길을 걷다 마주치는 광고 문구 하나도 이달에는 특별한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하려는 마음입니다. 욕심이 생기면 오히려 집중력이 흐트러지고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한 번에 하나씩 차분히 진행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몸이 피곤하다는 신호를 보내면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는 것이 더 큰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이제 50년생 호랑이띠의 2월 횡재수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2월은 강한 쇠의 기운과 나무의 기운이 함께 움직이는 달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깊은 산속의 나무 기운을 품고 있는 띠인데 이번 달의 기운이 바로 그 뿌리를 단단히 세워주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50년생 호랑이띠는 올해와 같은 해에 태어나신 분이라 이번 달의 강한 에너지가 내면의 힘을 깨우는 특별한 시기가 됩니다. 마치 오랜 겨울을 지나 봄을 맞이하는 나무처럼 잠들어 있던 생명력이 다시 꿈틀대기 시작하는 느낌입니다. 쇠의 기운은 단단함과 결단력을 주고 나무의 기운은 성장과 확장의 가능성을 열어주기에 이 두 가지가 만나는 2월은 호랑이띠에게 매우 유리한 구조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오래전부터 미뤄왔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혼자서 고민하던 문제들이 누군가의 도움으로 해결되거나 생각지 못한 곳에서 좋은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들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기운이 흐르며 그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이는 마음의 평안을 가져다주고 그 평안함이 곧 건강과 활력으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고 집안의 기운을 새롭게 바꾸는 작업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변화를 좋아하는 성향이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익숙한 것에 머무르게 되는데, 이번 달만큼은 낡은 것을 과감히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큰 복을 부릅니다. 작은 가구의 위치를 바꾸거나 오랫동안 쓰지 않던 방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막혀있던 기운이 뚫리고 좋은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합니다. 또한 평소 연락하지 않던 옛 친구에게 먼저 안부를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작은 용기가 뜻밖의 인연을 다시 이어주고 그 인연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안정감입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는 자녀들이 용돈을 챙겨주거나 필요한 물건을 선물로 받게 되는 등 물질적으로 풍족함을 느끼는 순간들이 이어집니다. 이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호랑이띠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이며 그 마음이 곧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이 시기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건강과 관련된 변화입니다. 평소보다 몸이 가벼워지거나 오래된 통증이 조금씩 줄어드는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몸의 기운이 회복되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이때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그 회복의 속도가 더욱 빨라지고 앞으로의 건강이 크게 좋아지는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함께 여행을 가자거나 모임에 나가자는 제안을 한다면 반드시 응하시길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이 앞으로의 삶에 큰 도움을 주는 귀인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당당하고 자존심이 강한 성향이 있어 때로는 더 많은 것을 바라게 되는데 이번 달만큼은 현재에 만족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 상황에서는 먼저 한 발 물러서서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여유를 가지면 그 배려가 오히려 더 큰 존중과 사랑으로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50년생 호랑이띠의 2월 건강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2월은 새봄을 준비하는 입춘이 지나면서 땅속 깊은 곳에서부터 생명의 기운이 솟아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호랑이의 달이 돌아오는 이 시기에는 50년생 호랑이띠에게 근원적인 생명력이 회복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올해 불과 말에 뜨거운 기운이 흐르는 가운데 2월의 쇠와 나무 기운이 더해지면서 균형이 잡히는 구조입니다. 이는 마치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새순이 돋아나듯 몸과 마음이 함께 회복되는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강한 생명력을 타고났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무리하셨던 부분들이 있으셨을 겁니다. 이번 달은 그동안 쌓인 피로가 자연스럽게 풀리고 새로운 활력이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그 기운이 온몸으로 퍼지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소화 기능도 함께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 가장 좋은 점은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겨울 동안 움츠렸던 몸이 봄 기운을 만나면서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이 강하게 작동하게 됩니다. 평소 자주 느끼셨던 관절의 불편함이나 소화 불편함이 이 달에는 많이 가라앉으실 겁니다. 또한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개운함을 느끼시는 날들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호랑이의 본래 기운과 이번 달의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하셔야 할 것은 규칙적인 식사입니다. 아무리 바쁘더라도 새끼를 거르지 않고 따뜻한 음식을 천천히 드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는 하루의 기운을 여는 문과 같아서 간단하게라도 따뜻한 죽이나 국물 요리를 드시면 하루 종일 몸이 가벼우시고 소화도 편안하실 겁니다. 또한 물을 자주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봄 기운이 올라오면서 몸속 노폐물이 배출되려 하는데 충분한 수분 섭취가 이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미지근한 물을 여러 번 나눠서 드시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피부도 윤기가 돌게 됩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불편하셨던 부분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나 허리가 불편하셨던 분들은 통증이 줄어들면서 걷는 것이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또한 소화가 잘 안 되셨던 분들은 식욕이 돌아오면서 음식이 맛있게 느껴지고 먹은 후에도 속이 편안하신 날이 많아집니다. 이는 단순히 증상이 나아지는 것을 넘어서 몸 전체의 균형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런 변화는 주변 사람들도 알아볼 정도로 얼굴에 생기가 돌고 목소리에도 힘이 실리게 됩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가볍고 개운한 느낌입니다. 이런 날이 일주일에 서너 번 이상 느껴지신다면 이는 몸속 기운이 제대로 순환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때를 놓치지 마시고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시면 건강이 더욱 빠르게 회복되는 계기가 됩니다. 또 다른 신호는 식욕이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음식이 맛있게 느껴지고 식사 후에도 속이 편하다면 소화 기능이 회복되고 있다는 뜻이니 이때부터 영양가 있는 음식을 골고루 드시면서 몸의 기초 체력을 탄탄하게 다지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시기 조심하셔야 할 부분은 욕심을 내지 않는 것입니다. 몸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활동량을 늘리고 싶으시겠지만 갑자기 무리하시면 오히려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하시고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는 게 건강을 오래 유지하는 지혜입니다.
또한 날씨가 풀렸다고 너무 얇게 입으시면 환절기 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아침 저녁으로는 따뜻하게 옷을 챙겨 입으시고 목과 손목 발목을 보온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시면 이번 달에 좋은 기운을 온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